그들이 만든 게 민주주의야. 그들이 만든 게 종교야. 왜냐하면 노예들이 보면 몸이 이뻐요. 흑인 여자들이. 그러니까 그 몸매를 백인들이 보면 뻥한대요. 그래서 옷에다 뭘 넣어가지고 이런 옷을 입어. 그걸 누가 원하냐? 백인 여자가. 자기 남편을 지키느라고. 그게 미국 전역에 그렇게 해. 이제 이해가죠? 어, 자기 남편이고 흑인 몸매만 쳐다보면 이게 사고가 나니까 백인들이 연구한 게 뭐냐? 노예들 치마를 바꿔버린 거야. 어, 노예는 절대 홀쭉한 거 이런 거 못 입어. 주인 남자가 바람날까 봐. 자기 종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가나면 남편 눈에 그렇게 안 보이게 하느라고 그렇게 옷을 입혀요. 음, 종교를 택한 자들이 이런 무지막지한 일을 오랫동안 했어.